공자의 위패와 함께 최치원, 정몽주, 송시열 등 25현의 위패가 봉안된 이곳은 수원향교 대성전입니다. 수원향교 대성전이 지난 6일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향교는 공자와 유현들을 추모하고 인재를 양성하는 지방교육기관으로 1789년 수원의 읍치를 이전하면서 수원향교 역시 함께 이건합니다. 이후 1795년 정조대왕의 명으로 재건립됩니다.
네, 당시에는 그 당시 화성시에 있던 걸 그대로 옮겨와서 이건되었는데 1795년 정조대왕께서 수원 행차 시 이곳에 참배를 하시고 화성 유수부의 격에 맞지 않다 하여 크게 더 늘릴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그해 1795년에 20칸으로 가장 큰 규모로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그 내용이 화성성역의궤에 자세히 나와 있고요.
수원시에서 12번째 보물로 지정 예고된 수원향교 대성전은 정면 5칸, 측면 3칸, 겹처마 맞배지붕의 목조 건축물입니다. 현존하는 조선시대 향교 대성전 가운데 손에 꼽히는 규모입니다. 전체적인 가구법이나 주요 부재의 치목기법, 의장기법 등을 바탕으로 한국 건축사의 기술적 변천 등을 규명할 수 있는 중요한 건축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795년은 항상 한참 화성이 만들어질 때였습니다. 국가가 주도해서 만들어진 국가 기술자들을 데려와서 만들어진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런 조선 후기의 관영 건축의 대표적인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학술적, 예술적, 그런 역사적 의미를 다 갖고 있어서.
그동안 수원향교는 경기도 문화재 자료로 도차원의 관리를 해왔습니다. 앞으로 수원향교 대성전이 30일의 예고기간을 거쳐 국가지정보물로 확정되면 국가와 경기도, 수원시가 함께 더 체계적으로 관리 보존하게 됩니다. 수원ITV 안은주입니다.